모유수유, 분유수유, 그리고 혼합수유까지 세 가지를 다 경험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모유와 분유의 영양학적인 차이는 의학 지식을 가진 전문가분들이 비교해둔 영상이 많이 있어요. 저도 그런 걸 찾아서 봤었고, 이 영상에서는 오로지 수유를 하는 엄마 입장에서 어떤 방식이 좋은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신생아를 키우면서 제일 중요한 일은 바로 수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새벽에 계속 깨어야 하는 것도, 하루 일과를 구성하는 것도 다 수유랑 관련이 있더라고요. 수유는 크게 보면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모유 수유만 하는 완모, 그리고 분유 수유만 하는 완분, 두 가지를 병행하는 혼합수유입니다. 저는 처음에는 모유 수유로 시작을 해서 혼합수유를 거쳐서 지금은 완전 분유 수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방식을 다 비교해 볼 수 있었는데요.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출산 전부터 수유 방식을 미리 정해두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임신했을 당시에는 나한테 모유가 잘 나올지, 그리고 아기가 잘 물지 모르는데 미리 정해두는 게 의미가 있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어떻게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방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모유 수유를 하기로 정했다면 조리원에서부터 뭐 수유 쿠션, 수유 자세 배우고 또 수유콜을 좀 자주 받고 모유 촉진차 같은 걸 마시면서 모유량 관리에 신경을 썼을 거예요. 반대로 분유 수유를 하기로 정했다면 산부인과에서 미리 단유약을 처방받아서 먹고 조리원에 와서는 단유 마사지를 받으면서 관리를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수유 방식을 정하고 어느 정도 필요한 거를 세팅을 해둬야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모유나 분유 하나로 정하지 않고 모유를 일정 시간 주고 분유로 바꾸겠다라고 하더라도 그 기간을 일 주, 뭐 이 주 이렇게 정해놓는 게 좋거든요. 제가 모유, 분유, 혼유 순으로 장단점을 정리를 해볼 테니 영상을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방향을 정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모유 수유인데요. 모유 수유는 말 그대로 아기에게 모유만 주는 방식이에요. 장점은 여섯 개를 꼽아봤습니다. 첫째로 수유를 위한 준비 시간은 짧고 장비나 준비물이 적습니다. 아기가 배가 고파서 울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부터 분유를 준비해서 타려고 하면 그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지거든요. 모유 수유는 바로 수유 쿠션에 앉아서 수유를 하면 되니까 그게 큰 장점이고요. 외출을 할 때도 분유 대비 짐이 획기적으로 적은데요. 뭐 기저귀 가방에 이런 젖병이나 아니면 뭐 분유 소분하는 거, 텀블러 같은 거를 챙기지 않아도 돼서 가볍고 간편합니다.
두 번째로는 분유값이 들지 않아서 경제적입니다. 제가 분유만 먹이고 있을 때는 이렇게 큰 분유 한 통을 일주일에 한 번씩 교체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먹이는 분유 기준으로 한 통에 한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럼 모유 수유를 한다고 하면 이만큼의 비용을 계속 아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모유 수유를 하면 지방 대사가 활발해진다고 들었거든요. 또 모유를 만드는 과정에서 하루에 오백 칼로리 정도 소모가 된다고 해요. 물론 모유 수유를 하는 만큼 잘 먹어야 해서 살이 찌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자연스러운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모유 수유를 할 때 옥시토신이 분비가 됩니다. 옥시토신이 엄마 신경계에 작용을 해서 마음이 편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준다고 해요. 부가적으로 혈압도 안정시켜준다고 하는데요. 저도 모유 수유할 때 행복한 기분을 많이 느꼈었는데 그게 애기랑 붙어 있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옥시토신의 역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옥시토신이 자궁수축을 돕는데요. 그래서 유도분만 할 때도 자궁수축을 위해서 옥시토신 사용을 하잖아요. 출산하고 나면 커졌던 자궁이 원래 사이즈로 돌아오는 게 중요해서 옥시토신이 분비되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완모할 때 자궁수축이 안 돼서 주사 맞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말하는 모든 장단점은 그러한 경향이 있다라는 정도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는 생리를 하지 않습니다. 모유수유 기간 동안에는 생리를 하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피엠에스나 생리통도 없겠죠? 피곤한 신생아 육아를 하면서 생리까지 하면 정말 힘든데 이때 생리를 안 한다는 거는 정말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뭐 연년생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단유하시기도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여섯 번째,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감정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기가 이렇게 내 몸에 꼭 붙어서 모유를 먹는 모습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사랑스럽고, 이렇게 아기와의 유대감이 깊어지고 교감을 할 수 있고 너무 예쁜 아기의 모습을 가까이에서 보는 거, 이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장점입니다. 이제 단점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장점이랑 개수를 맞추고 싶었는데 적다 보니까 여덟 개나 되더라고요. 첫째로 모든 수유를 도맡아서 해야 합니다. 남편도 가족도 관리사님도 모유 수유를 대신해 주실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신생아 때는 정말 짧은 간격으로 배고파하는 아이의 수유를 엄마가 혼자 다 해야 해요. 특히 힘든 새벽 수유 때마다 깨야 해서 굉장히 고단합니다. 둘째로 수유 텀은 짧은데 수유 시간은 깁니다. 수유 텀이라는 게 수유 시작한 시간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모유 같은 경우에는 아기 위에서 소화가 빨리 되다 보니까 모유를 먹인, 먹은 아기는 금방 배고파해요. 그런데 또 수유를 하는 그 시간 자체는 길거든요. 그러면 다음 수유 텀이 굉장히 금방 오게 돼요. 밥 먹이고 뭐 좀 하다 보면 또 다음번 밥을 줘야 되고 이러면 정말 하루 종일 밥만 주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셋째로는 수유량 체크가 어렵습니다. 얼마나 먹었는지 확인이 안 돼요. 이거는 아기 체중이 잘 늘기만 하면 별 문제 없다고 하는데 엄마 입장에서 굉장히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아기 무게를 매번 재거나 아니면 아기 기저귀 무게를 재는 엄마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유량 체크를 위해 부가적으로 뭔가 액션을 취해야 한다거나 이것 때문에 내가 뭔가 아기에게 밥을 어, 정확하게 주고 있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넷째로는 먹는 거를 계속 조심을 해야 합니다. 내가 먹는 게 곧 아기가 먹는 거라서 밥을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이거 자체가 출산 후에 활동량이 굉장히 적고 잘 쉬어야 하는 상태에서 많이 먹기만 하는 게 과식이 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모유 수유할 때 계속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기분으로 다음 끼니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술이나 자극적인 음식 당연히 못 먹, 못 먹고요. 애기 보느라 밤새야 되는데 새벽에 커피 못 마시고요. 커피는 마셔도 된다고 하는데 소량의 카페인도 아기의 잠을 방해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안 마셨어요. 왜냐하면 아기가 안 자면 내 손해입니다. 또 임신 기간에도 음식을 조심을 했는데 출산하고서도 그 기간이 계속 늘어나게 돼서 좀 지치게 돼요. 다섯 번째는 약도 못 먹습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약도 조심을 해야 돼요. 병원 가서 아파서 진료를 받을 때 모유수유 중이라고 하면 처방을 잘 안 해주시거든요. 그게 질병이 경미할 경우에는 모유수유 끝나고 오시면 처방해드릴게요 라고 하시고, 심각한 상황이면 모유수유를 중단하세요 라는 말을 듣게 되실 거예요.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여섯 번째로 가슴 관리를 꾸준히 해야 해요. 단유를 하면 단유하는 그 시점에만 단유 마사지든 젖몸살 관리든 가슴 관리를 하면 되지만 모유 수유를 하면 가슴 관리를 계속해야 해요. 그래서 뭐 유선염이라든지 유두백반이나 유-, 울혈 같은 가슴 질환에 걸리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또 반면에 모유 수유를 오랫동안 하면 유방암 발병 확률은 낮아진다고 듣기는 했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일정 주기로 수유를 해줘야 합니다. 가슴에 모유가 차 있는 상태로 뭐 짧게는 한 시간, 길게는 네 시간 정도가 지나면 가슴이 단단해지면서 아파오거든요. 이 모유가 가슴에 차면 젖몸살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기에게 직수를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유축이라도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모유 수유를 하면 외출해서 가 있을 수 있는 시간도 자동으로 짧아져요.
또 여덟 번째로는 수유 패드를 이십사 시간 붙이고 있어야 합니다. 저도 임신 전에는 모유가 수유할 때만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모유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건 정말 생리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슴에 생리대처럼 수유 패드를 붙이고 있어야 합니다. 모유가 새면 이거는 생리가 새는 거랑은 또 다른 현타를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홉 번째로는 수유복을 입고 있어야 해요. 어, 집에서든 밖에서든 아기에게 수유를 하기 위해서는 수유복을 입고 있는 게 편한데, 그렇다는 건 여기에 단추 지퍼가 달려있거나 아니면 랩 스타일로 되어 있어야 하잖아요. 옷에 제약이 많아지고 저는 잠옷도 새로 사고 외출복도 새로 샀습니다. 여기까지가 모유 수유였고요. 다음은 분유 수유입니다. 분유만 주는 방식이고요. 모유 수유의 단점 대부분이 여기서는 장점이 됩니다. 우선 누구나 수유를 할 수 있고요. 수유 텀은 긴데 수유 시간은 짧아서 여유 시간이 더 생깁니다. 엄마가 음식 조심 전혀 안 해도 되고요. 수유량 정확하게 미리수 단위까지 체크할 수 있어요. 또 가슴 관련해서 질환이 생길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수유 패드, 수유복 전혀 신경 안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네 개 정도 꼽아봤는데요. 첫째로 젖병 설거지가 많습니다. 젖병은 열탕 소독을 하거나 젖병 전용 세척기에 넣는데요. 둘 다 엄청 간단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젖병 세척을 꾸준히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둘째로 아기에게 맞는 분유를 찾아야 합니다. 뭐 아기 체중이라든지 태어난 시기, 그리고 뭐 배앓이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잘 맞는 분유가 있고 또 아기가 잘 먹는 분유가 있어요. 이 두 개를 충족하는 분유를 찾아야 하고요. 아기가 잘 먹던 분유를 갑자기 거부하기도 하고 분유가 안 맞으면 고생을 하기도 하거든요. 잘 맞는 분유를 찾는 여정을 찾아 떠나야 하는데 이게 아기에 따라서 꽤나 힘들 수도 있어요. 참고로 같은 날 태어난 쌍둥이들도 서로 먹는 분유가 다른 집도 있을 정도로 아기마다 잘 맞는 분유는 다릅니다. 셋째로는 트름을 꼭 시켜줘야 돼요. 젖병 수유를 하다 보면 공기가 들어가다 보니 트름을 잘 시켜줘야 합니다. 물론 모유 수유도 트름 시켜줘야 하긴 하지만 분유가 훨씬 잘 시켜줘야 하거든요. 그리고 트름을 잘 안 하면 배앓이를 하는데 그러면 엄마도 고생입니다. 넷째로는 외출했을 때 짐이 많습니다. 아기 분유는 백 도씨 이상에서 끓인 물을 다시 미지근하게 식혀서 사용해야 하거든요. 이 물을 보온병에 담아 놓거나 뭐 휴대용 분유 포트를 들고 다녀야 하고 뭐 분유에 젖병에 짐이 한가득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분유이고요.
다음은 혼유입니다. 혼유는 모유수유와 분유수유를 동시에 하는 방식이에요. 장점은 모유수유와 분유수유의 장점을 모두 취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만약에 제가 외출을 하러 나가요. 그러면 모유수유를 해서 짐을 가볍게 할 수 있고, 밤에 잠이 너무 부족하다 하면 새벽에는 분유를 줘서 엄마가 아닌 다른 사람이 수유를 할 수도 있고, 또 자기 직전 막수 때는 분유 수유로 배불리 먹여서 그 수유 텀을 좀 길게 연장을 할 수도 있고요. 커피나 술이 마시고 싶다 그러면 분유 한번 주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넘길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모유 수유를 하고 싶은데 그것만으로 뭔가 부족할 때 분유로 보충을 해서 혼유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힘들기도 했고 모유량이 적기도 했고 아기의 체중이 좀 늘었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어서 살찌는 분유로 골라서 혼유를 시작을 했습니다. 단점은 모유, 분유의 단점을 모두 안고 가야 한다는 점인데요. 앞서 말했던 모든 단점이 포함이 돼요. 그리고 두 시스템을 동시에 유지를 해야 해서 집안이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혼유했을 때 집 주방을 보면 이른바 맘마존이라고 하죠. 분유나 젖병에 관련된 용품들이 쭉 주방에 올려져 있었어요. 또 거실을 보면 수유 쿠션, 유축기 이런 용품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었어요. 제가 모유 수유를 했으면 주방은 깔끔했을 것이고 분유 수유를 했으면 거실은 깔끔했을 텐데 혼유할 때 보면 둘 다 와글와글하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아이템을 사기 위해 돈도 두 배로 들었겠죠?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유두 혼동이라는 게 있는데 아기가 엄마 젖을 물다가 젖병을 물면 혼동이 올 수 있어요. 그러면 모유를 거부하거나 엄마 가슴을 굉장히 아프게 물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고생을 하거나 해결하지 못하면 혼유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혼유까지 해서 세 가지 수유 방식의 장단점을 모두 알아봤는데요. 저는 주변에 출산하는 친구들한테는 모유나 분유 하나를 정해서 쭉 가는 거를 추천을 하고 있어요. 또는 모유를 몇 주 동안 주고 이후에 분유로 바꿔서 혼유 기간을 없거나 짧게 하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영상 처음에 모유를 일정 기간 주다가 분유를 주더라도 기간을 정해두면 좋겠다고 한 이유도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물품에 대한 정리가 됩니다. 뭔가 멘탈적인 관리에도 좋고 아이템 관리에도 좋습니다. 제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제가 산 모유수유 아이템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제가 모유를 뭐 일, 이 주만 주고 분유로 넘어간다 라고 생각한 게 있으면 모유수유 아이템이 이렇게까지 많아지진 않았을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세 가지를 다 거치는 어떻게 보면 눈물이 나는 케이스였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보시는 엄마들이 수유 방식을 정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유는 아기한테도 좋아야겠지만 엄마한테도 잘 맞아야 편하고 즐겁게 육아를 시작할 수 있거든요. 가장 잘 맞는 방법으로 고민하고 선택하셔서 행복한 육아 하시기를 바랍니다.